안녕하세요. 강호발입니다. 유럽 백작의 집 같습니다. 빨간 지붕에 너무나 기풍이 있습니다. 오늘도 탐라를 정처 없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이 탐라의 도로는 정말 특색이 있습니다. 무태 도로하고는 완전히 다른 느낌이 완전히 다릅니다. 저 키 큰 방풍림이 옆으로 늘어선 이 도로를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. 너무도 이국적이지 않습니까? 속이 시원하게 뚫립니다. 저 하늘도 육지와는 좀 다르고. 자, 여기는 제주 교래 곶자왈 쪽에 있는 산장 펜션입니다. 이 그림은 예전에 초창기 때 산장의 모습이고요. 자, 실내도 예전에 멀쩡했던 시절. 그런데 지금은 이제 세월이 흘러서 이제 거의 은퇴한 상태로 쉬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냥 그랬답니다. 이 시설이. 자, 그냥 그랬다 하면은 막 그런 나쁘지도 않고 막 좋지도 않고 지낼만 하다 막 이런 정도 되겠습니다. 주변 환경은 조용하니 좋았지만 펜션 시설이 너무 낡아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. 네, 뭐 오래된 거니까 아무래도 시설은 좀 떨어졌겠죠. 이 펜션은 역시 코로나의 영향으로 폐쇄를 했습니다. 저기 특색 있는 저 긴 기둥, 마치 그리스 신전 같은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. 잡초가 우거지고 뭐 관리를 안 하고 있습니다. 주인께서 그냥 막 귀찮은 모양입니다. 이제 뭐 그동안 올해 1세대니까 이 건물은 거의 제주도 펜션 1세대 많이 벌었을 겁니다. 그동안 세월이 어딥니까? 그러니까 이제 뭐 별로 다시 할 생각도 없고 막 그랬을 모양입니다. 제주 부동산은 요즘 많이 폭망했다고 하는데 주로 외지인들이 들어왔다가 물린 경우가 많고 거기에 가세해서 현지인들도 같이 따라서 설치다가 그냥 물질만 좀 하고 감귤만 농사 열심히 지으면 되는데 옆에서 그렇게 설치다 보면 같이 이제 덩달아서 건물을 올리고 대출을 좀 세게 땡겨 가지고 이제 농사 짓느니 자, 부동산 저 한 방으로 좀 팔자를 바꿔보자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, 그러다 보면 그게 이제 덜컥수가 되고 분위기가 확 바뀌어 버립니다. 갑자기 이제 투자를 했던 뭐 중국이라든지 육지에서 넘어온 저 복부인 분들 이게 이제 빠집니다. 그럼 빠지고 나면 갑자기 현금 흐름이 나빠집니다. 대출을 많이 땡겼기 때문에 이자를 많이 내야 됩니다. 그러면은 뭐 벌이가 많지 않던 그 농사꾼이 갑자기 이제 가난해집니다. 평가 가치만 높아지죠. 그러면은 내야 될 세금은 많고 또 대출 이자도 많고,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제 소위 말하는 땅거지, 이제 재산 가치만 수십억 또는 뭐 심지어는 뭐 100억대까지 있는데 땅거지 농부님들이 제법 계시다고 그 머물고 있는 펜션 사장님께서 설명을 좀 해주시더라고요. 이거는 그냥 제가 하는 말이 아닙니다. 거의 뭐 제주 관광에 있어서 완전 1세대에 속합니다. 자, 이런 경우는 이런 지금 보여드리는 이 펜션은 거의 1세대인데 한때 뭐 관광버스로 우르르 그냥 관광객을 쏟아내던 그런 시절의 펜션이 되겠습니다. 바로 옆에 있는데 약 한 70% 정도 공정을 하다가 부도가 났는지 아니면 뭐 생각이 바뀌었는지, 저는 주로 제주도 펜션에 주로 1세대 때 운영했던 그런 곳을 많이 이용합니다. 아주 착한 숙박료에서 저는 따뜻함을 이제 느끼거든요. 뭐 시설 좋고 이런 거 별로 안 따집니다. 근데 이제 예전에 익히 알고 있던 이런 1세대 숙박업소를 한번 가보면 많은 이제 업소들이 역사의 저편으로 하나둘씩 영면에 들고 있는 모습을 발견할 때 격세지감을 좀 통렬히 느낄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특징이 이 1세대를 이용하는 제 이유가 있습니다. 이거는 그냥 막 전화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. 그냥 밤에 불쑥 찾아가도 항상 방이 있습니다. 성수기 불문입니다. 그러니까 제가 제주도를 갈 때 방 걱정을 안 하고 갑니다. 보통은 이제 방을 잡고 한 일주일 전에 방을 잡고 가고 그러는데 저는 안 잡고 갑니다. 그냥 거기는 있기 때문이죠. 그리고 언제나 아는 얼굴이기 때문에 반겨주십니다. 가격도 똑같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업주님들을 보면은 그 보통 제주도 토박이들이 하는 곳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동안 해왔던 탄력으로 겨우겨우 이제 눈치를 보면 별로 안 하고 싶어 합니다. 별로 돈도 많이 있고 돈 없어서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근데 돈도 많고 이러는데 펜션 또 놀리기는 또 아깝고 이러니까 이제 겨우겨우 마지못해 이제 하고 있습니다. 세월이 그만큼 흐르고 부동산 가격만 해도 이미 상당히 올랐기 때문에 빚만 없으면 그분들은 먹고 사는데 아무 지장이 없는 사람입니다. 돈을 더 벌어야 할 필요도 못 느끼고 또 나이도 뭐 거의 70대 이렇게 되니까 뭐 저도 편하고 그렇습니다. 또 뭐 손님이 온다고 해서 뭐 난리를 치고 그런 것도 없습니다. 오면 오는갑다, 뭐 가면 또 가는갑다, 아이고 오랜만에 오셨어 이러고 저한테도 그럽니다.
뭐 소 닭 쳐다보듯이 뭐 이렇게 해도 뭐 섭섭한 것 그런 것도 저도 없습니다. 1박에 수십만 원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저는 전형적인 이 1세대 펜션에서 이렇게 지내고 오는 것을 즐겨합니다. 저기는 큰 건물에 뭐 1호, 2호, 3호 이런 식으로 한 건물에 다 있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방음 같은 게 아무래도 좀 상당히 좀 떨어집니다. 근데 요즘은 주로 이제 독채 형식으로 많이 짓죠. 저런 거는 잘 안 갑니다. 또 젊은 층들도. 여기는 위치가 조금 고지대입니다. 한라산하고 상당히 가깝고 등반객들이 많이 묵었던 곳입니다. 주변에 이제 오름도 많고 붉은 오름, 산굼부리도 있고 또 이제 특징적으로 유난히 칼국수 맛집들이 여기 많이 있습니다. 여기 조금만 걸어 나가면 칼국수집만 제가 보기에 한 대여섯 군데가 있습니다. 제가 먹어도 봤거든요. 당연히. 예, 상당히 맛이 좋습니다. 주변 관광 측면으로 보면 전혀 손색이 없는 곳인데 주인장님이 이제 뭐 좀 벌어놓은 게 많다 보니까 이제 의욕이 더 해야 돼. 이걸 고치고 또 돈을 또 더 들여야 되고 할 만큼 의욕이 없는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. 리모델링도 상당히 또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. 뭐 억대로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이 정도로 고치려면. 자, 완전히 손 떼신 것이지요. 뭐 저런 걸 아주 싸게 저한테 넘긴다 해도 뭐 너무 큽니다. 개인이 그냥 살기에는. 오늘은 중산간에 이제 영업을 마치고 영업을 끝내고 이제 잠들어 있는 펜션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자, 비가 오네요. 제주도 날씨는 그냥 오늘 비가 온다는 말 무시해야 됩니다. 막 비가 하루에도 12번 더 옵니다. 중산간에서 오늘 펜션 하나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